North west 계속 이동, 계속 이동, 계속 이동, 계속 이동. 십 초 있다 박을 거예요. 안쪽 불을 치고 조금만 퍼질게요. 조금만 퍼져.
Realm
조금만 퍼져. 오케이, 물다리 건너지 말고 한번 박을게요. 왕관 찾아. 노스 쪽 삼, 이, 일. Nice. 물다리 건너갈게요. South east, south east. 물다리 지원해주면서 potion 먹어요. Potion 먹어, potion 먹어. 완전 건너오세요. 완전 건너오고 물다리 조금만 선 그어주세요. 건너와, 건너와, 건너와서 퍼지세요. 건너와서 살, 네, 건너와서 살짝만 퍼져.
realm 십 초.
살짝만 퍼져, 퍼져, 퍼져서 brawl, 퍼져서 brawl, 퍼져서 brawl. 생존기 잘 사용하시고.
Realm on.
예, 주디 깔아주시고 주디 안에서 버티세요. 주디 안에서 버텨. Heal up하면서 왕관 찾아, 왕관 찾아. 센터 쪽에 왕관. South west 와요. 삼, 이, 일. Clap. Nice. 다시 brawl, 다시 brawl.
에스에 뭉쳐있다 상대.
확인, 확인. Braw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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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awl. 주디 깔아주세요. Heal up하고, heal up하고 하고. 저희 north로 좀 올라갈게요. North로 조금씩 이동. North로 이동.
빡
어, north로 이동. North로 좀만 이동. North로 좀만 이동. North로 좀만 이동. 자, 이제 왕관 찾으세요. 왕관 찾아. West 볼 거야. West 볼 거야. 삼, 이, 일. 오케이, north로 이동.
근데 뭘 south west 많다.
North로 확인, 확인, 확인. Brawl 치세요.
파티 별로
Holding하고 brawl. Walking해. North로 walking.
안 쫓아온다.
North, north로 walking. North로 walking. 계속 walking. 계속 walking. 계속 walking.
choke 넘어온다. 마크업 하고 넘어온다. Choke.
확인, 확인. 확인, 확인.
예, 풀라고 한다.
North로 walking.
뒤에 내렸다.
네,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이동. North east 이동. North east 앞쪽에 하나 박을게요. 삼, 이,
얘 아예 덮는다.
North east 앞에.
얘 덮는다.
확인, 확인. 우리 north로 walking이에요. North로 walking. North로 walking. North로 walking. North로 walking. North로 walking. Potion 드시고.
가스 올라가. 내렸어요.
Potion 드시고, potion 드시고. 노스 쪽으로 뚫을게요. Potion 드시고. 노스 쪽으로 이동. 노스 쪽으로 계속 이동. 노스 쪽으로 계속 이동. 계속 이동. 와, care 안 좋네.
키가 너무 안 돼.
음, 노스 이동. 저희 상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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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계. 상계 칠게요. Care가 아예 안 되네. 상계 칠게요. 상계, 상계, 상계. 계속 지연 조금만 해주고. 이 꼬리, 꼬리 south 더 빼세요. 더 빼. 더 빼고.
Realm on.
앞라인 앞라인 fake 넣었다 상대.
오케이. 왕관 찾아, 왕관 찾아. 왕관 찾아. South 봐.
쫓아 안 쳤어.
자, north 봐, north 봐, north 봐, north.
갔다 갔다 갔다. 우리 막았다.
삼, 이, 일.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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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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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약간 요새 파이팅 친다.
드래곤미 왔어요.
오케이, 하게. 우리 웨, 우리 west로 빠질 거야.
다시
우리 west로. North로 내려와, north로 내려와.
아나도 우리 민다.
오케이. Potion 먹으면서, potion 먹으면서 west 올라가, west 올라가.
Realm down.
예, west 올라가, west 올라가, west 올라와, 올라와, 계속 올라와. 성 그어주고 올라와.
일로
이팔 이거 삼.
웨, west 올라와 주세요. West 올라와 주세요. 자, inside 한번 박을게요. Inside 왕관 찾고 왕관 찾고 쓰리, 투, 원. 말린 게이지 같이 박아, 같이 박아, 같이 박아, 같이 박아. North로 빠지면서, north로 빠지면서, north로 빠지면서, north로 빠져, north로 빠져. 쭉 나와줘요. North로 빠져. Choke 지나갈게요. 계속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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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한 시간 많이 됐다.
위치 hold, 위치 hold, 위치 hold. 넘어가서 컨디션 올리고 위치 hold. Hold. 안에 들어온 거 푸접 치세요. 왕관 찾아, 왕관 찾아, 왕관 찾아, 왕관 찾아. South east engage 한번 들어가 주세요. Fake.
노시 고수가
오케이. 자, 왕관 봐, 왕관 봐, 왕관 봐, 왕관 봐. South east. 쓰리, 투, 원. 박아주세요.
어나더 어나더 에스에이 박았다. 어나더 에스에이 박았다. 어나더 노스 이스트로 빠졌다.
우리 들어온 것만 inside. 들어온 것만, 들어온 것만 brawl, 들어온 것만 brawl, 들어온 것만 brawl. 따라가지 않을게요. 따라가지 않을게요.
어나더 노스 이스트로 빠졌어요.
오케이, 오케이. 우리 위치 holding하고 brawl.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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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우리 north로 올라가요. North로 올라가요. 왕관 찾아요.
소이지 디모크 십일 렙.
North로 올라와요. North로. North로, north로 쭉 와주세요. North로 위치 hold, 위치 hold. 디펜스 할 준비하고. 왕관 찾아, 왕관 찾아.
애쉬로 간다. 다 빼겠다.
오케이. 안으로, 안으로 들어와. 쓰리, 투, 원. 앞쪽에, 앞쪽에, 앞쪽에.
마딩기 조심.
Nice. 디펜스 해야 돼. 디펜스 해야 돼. Potion 먹을 준비.
야, 우리한테 민다. 우리 민다. 우리 민다. 우리 민다.
Potion 먹을 준비. 우리 west로 walking, west로 walking, west로 walking. 안 밀 거예요. 안 밀 거예요. 우리 west로 walking, west로 walking, west로 walking, west로 walking, west로 walking.
네, 노스 빠졌어요.
네, 확인, 확인. 우리 계속 돌 거야. 이 돌 돌 거예요. 왜 올라오세요.
노스이스트 하나 더 들어와요.
오케이, 확인. 우리 위치 hold, 위치 hold, 위치 hold. 위치 hold. 앞으로 좀만 더 나오고. 왕관 찾으세요. 왕관 찾아, 왕관 찾아. 기사 끝나고 좀 더 올라갈게요. 좀 더 올라갈게요. 자, north로 이동, north로 이동. 왕관 찾아. 쓰리, 투, 원. Choke에, choke에 박아, choke에 박아, choke에 박아. 이 위치 hold하고 버텨요. 위치 hold하고 버텨. 주디 깔아주고.
East another east east east.
아래로, 아래로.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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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우리 왔던 길로 빼, 왔던 길로 빼, 왔던 길로 빼고 choke에서 hold. Choke에서 hold. 넘어가서 hold. 들어오는 것만 쳐주세요. 들어오는 것만. 상대 오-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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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Realm 있나요? 넘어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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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오세요. 넘어오세요. 자, 우리 노스 쪽 보고. 섞어 풀리고 노스, 노스 쪽 보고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Choke에 쓰리, 투, 원. Push 안 할게요. 다시 back, 다시 back, 다시 back.
바뀐다. 또 바뀐다.
다시 back. 다시 back. West로, west로, west로. 왔던 길로 west로, west로.
East 막았어. 가로 막았어.
West로. West로 완전히 나올게요. 이번에는. 완전히 나올게요.
들어온다.
아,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아이고.
아, 많이 걸렸다. West.